시즌 이제 8번은요. 국제장로훈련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제목이 긴데요. 신성한 경륜을 완결하고 새 예루살렘이 되기 위해 회복된 교회 안에서 이기는 생활을 함이라는 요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신성한 경륜이 나오고 또 새 예루살렘이 나오고 회복된 교회가 나오고 이기는 생활이 나옵니다. 란형제님이 이 제목을 가지고 말씀하실 때 이 요인, 전체 제목이 이제 교회 생활의 회복을 위한 핵심 요인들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요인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어떤 결과를 산출하기 위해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공헌하는 요소들이라고 그랬습니다. 여기 이제 그러면서 지방교회들은 절차요, 목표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것을 볼 때 신성한 경륜, 곧 하나님의 경륜이죠. 또 새 예루살렘, 이 고봉의 진리를 얘기할 때 이 두 방면이 가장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경륜과 새 예루살렘. 조금 이따가 다시 이것은 교통하겠습니다. 계시록에서 2장 3장의 내용을 보면요. 일곱 서신이 마지막에 주님의 약속이 나오는데 이 약속들은 이기는 이들의 현재의 누림, 또 장차 올 천년왕국에서 그들에게 주어진 보상, 이 둘 다를 가리킨다고 그랬는데, 다시 말하면 여기서 하나의 원칙은 뭐냐면 현재 우리의 존재가 장래 천년왕국에서 우리의 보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현재 나의 존재, 나의 상태, 나의 수준이 이것이 장래 천년왕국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제 그 회복된 교회가 나오잖아. 회복된 교회. 회복된 교회를 알려면 그 이제 배경을 좀 알 필요가 있는데, 계시록 2장 3장에서 일곱 지방교회들이 나오거든요. 말하자면 일곱, 한 도시 한 교회가 나오거든요. 한 도시 한 교회. 근데 거기 보면 에베소 교회는 초대교회 때의 끝무렵에 있는 교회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처음 사랑을 버릴 때 속이 빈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서머나 교회는 박해받는 교회로서 1세기부터 4세기 초까지고, 또 버가모 교회는 세상과 결혼한 교회로서 4세기 초부터 6세기 후반까지에 있는 교회인데, 이 세 교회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아디라 교회가 나오는데 두아디라 교회는 변절한 교회로서 6세기 후반부터 지금까지 계속되고요. 사데교회는 종교개혁의 교회로서 16세기 초부터 지금까지 계속되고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됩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회복된 교회 19세기 초부터 지금까지고, 라오디게아 교회는 회복에서 타락한 교회인데 19세기 말부터 이렇게 타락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빌라델피아 교회는 형제 사랑의 교회라고 할 수 있는데 19세기 초에 영국에서 형제 교회가 시작됐죠. Brethren Church가. 그때 초기에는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형제 자매들이 굉장히 말씀을 사랑하고 또 순수하게 여기 계시록에 빌라델피아 교회에 있는 것처럼 아주 7절부터 있는 것처럼 13절까지 있는 것처럼 굉장히 그 말씀을 사랑하고 앞에 타락한 상태에 있었던 그런 라오디게아나 사데교회의 그런 면에 대해서 회복된 그것을 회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오늘 메시지 8번의 주제와 같이 회복된 교회 안에서 이기는 생활을 함이라는 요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두아디라 교회나 사데 교회에서 이제 회복된 거잖아요. 근데 두아디라 교회는 그 발람의 교훈을 쫓았죠. 발람의 교훈. 그래가지고 발람은 뭐 이방 선지잖아요. 우상숭배. 예, 머리가 이 카톨릭은 특징이 뭐예요? 교황이 머리라는 거 아니에요. 교황이. 그래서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때 교황이 머리가 아니고 그리스도가 머리다 이렇게 해서 16세기 초에 1517년에 종교개혁을 시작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사데교회가 있는데 사데교회는 종교개혁의 교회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칼빈이나 루터나 웨슬레나 이런 이제 종교개혁 교회들인데 이 교회들의 특징은 뭐냐 하면은 성직자 계급제도를 그대로 답습을 합니다. 성직자 계급제도라는 건 뭐예요? 몸의 지체 기능을 파괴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회복된 교회라는 건 첫째 머리를 회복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몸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19세기 초에 빌라델피아 시작했지만 형제 교회가 여러 가지로 이제 사분오열될 때 거기에서 생활했던 워치만이나 위트니스리는 아, 왜 이렇게 사분오열되는가 연구하다가 결국 한 도시 한 교회라는 그 지방교회, local church의 입장에 대해서, 위치에 대해서, 그 터에 대해서 이제 깨닫게 된 것이죠. 초대교회는 한 도시 한 교회밖에 없었구나. 또 하나 이제 그런 그 하나를 유지하는 것이 뭐냐면 에베소 4장 3절에 있는 것처럼 그 영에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지방 입장에 설 뿐 아니라 그 영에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만 하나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회복된 교회를 보면 3장 7절에 빌라델비아에 있는 교회의 전달자에게 이렇게 편지하여라. 거룩하니 참되니 다윗의 열쇠를 가지니 열면 닫을 수 없고 닫으면 열 수 없도록 하는 이가 이렇게 말한다. 자, 여기 이제 다윗의 열쇠가 나오잖아요. 다윗의 열쇠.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제 사사시대를 종결하고 이스라엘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왕국을 시작한 사람이죠. 또 성과 성전을 건축하는 모든 자료를 준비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권을 이스라엘 땅에 이제 행사하는데 쓰임받은 왕이 바로 다윗 왕입니다. 그래서 다윗 왕은 다윗의 열쇠라는 말은 하나의 그 통치권을 얘기하는 것이죠. 왕국, 하나님의 왕국에 대한 통치권. 예, 왕국을 세운 사람이 다윗이잖아요. 그러면 이 다윗 왕이 하나의 예표로서 신약에 와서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에요? 다윗의 열쇠를 가진 분이라고 해서 이제 그 3장 7절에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윗의 열쇠라는 것은 다윗 왕의 통치권을 얘기했듯이 그 열쇠를 가진 분이신 그리스도는 참 다윗으로서, 큰 다윗으로서 이제 이스라엘 땅, 가나안 땅이 아니라 그분은 죽고 부활하고 승천하신 후에는 하나님의 보좌 앉아 계신 후에는 온 우주와 이 모든 세상과 만국을 다 다스리는 통치권, 열쇠를 가지고 있게 된 것이죠. 사도행전 2장 36절에 보면 그분이 승천하신 후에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셨다고 했습니다. 그분은 영도자가 되셨고 인도자가 되셨고 모든 우주와 만물을 또 천사들을 이 땅을 나라들을 다 통치하는 통치권을 가진 열쇠를 가진 다윗의 열쇠를 가진 분으로서 세워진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가 오늘날 온 땅을 다 다스리고 계시잖아요. 그 증거가 뭡니까? 금년은 2021년이잖아요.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나타나신 해가 바로 2021년 전이잖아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시간과 공간 밖에 있던 하나님이 시간과 공간 안으로 육신을 입고 나타나신 것을 기점으로 해서 BC와 AD로 나눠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AD, 주후 2021년이라는 그 얘기는 어떤 분의 연호를 쓴다는 것은 그분의 통치권 아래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단기를 쓰잖아요. 단기 몇 년인지 저도 모르고 모르잖아요. 각 나라마다 또 연호가 있어요. 근데 온 민족들이 다 공통적으로 쓰는 것이 바로 AD 몇 년입니다. 주후 몇 년이에요. 그것은 그분이 통치를 하고 있다는 증거죠. 그래서 여기 다윗의 열쇠라는 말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제 통치권을 얘기하고 왕권을 얘기하고 가나안 땅뿐 아니라 온 우주를 통치하는 모든 나라를 다 통치하는 열쇠를 갖고 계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9절에 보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들을 내게 준다고 그랬어요. 베드로에게. 그래서 그는 천국 열쇠들이잖아요. 무슨 열쇠냐? 유대인들의 오순절날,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날 복음을 전해서 하루에 3,000명이 침례받는 놀라운 역사를 했잖아요. 유대인들을 위해서 하나의 왕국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열쇠를 열었고, 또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 가서 그에게 복음을 전해서 이방인들이 들어올 수 있는 열쇠를 열어서 왕국 안으로 들어오게 한 것이죠. 믿고 침례받고. 이것을 볼 때 이제 그 열쇠란 말은 아주 키고 통치권을 얘기하고 중요한 것이죠. 이제 정치권에서 그렇잖아요. 아, 그 사람이 키를 가지고 있어. 말하자면 영향력이, 통치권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앞에 있는 사람이 지도자라 할지라도 그 뒤에서 실제로 그 지도자를 컨트롤하는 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통치권을 가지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교회 안에서, 이 회복된 교회 안에서 누가 통치권을 가지고 있냐? 그리스도라는 거죠. 참 다윗인 그리스도. 그분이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는 얘기는 이 회복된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를 끔찍이 사랑하셔서 이제 거기는 책망한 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 빌라델피아 교회를 하나의 모델로 삼아서 나머지 교회들이 빌라델피아 교회를 본받도록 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자, 이제 빌라델피아 교회를 보면요. 8절에 보니까요. 나는 너희 일을 안다. 보아라, 내가 아무도 닫을 수 없는 열린 문을 너희 앞에 두었다. 그렇죠?
왜냐하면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나의 말을 지켰고 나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말하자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는 것이죠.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그래서 빌라델피아 교회는 회복된 교회는 그렇게 대단하게 어떤 능력을 행하고 이런 것이 아니고 숫자가 적더라도 능력이 없어도 이제는 거기서 주님의 말씀을 지키고 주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회복된 교회는 모든 이단과 전통에서 순수한 말씀으로 또 주님의 이름을 높인 교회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우리가 주어진 말씀을 이렇게 지킨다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단체들을 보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 교사들이 어떤 관심을 갖고 이제 얘기하는데, 지금은 칼빈파, 루터파, 웨슬리파가 있지만 나중에 천국에 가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란형제님은 이런 거에 대해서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것과 같다 그랬어요. 또 어떤 다원주의자들은 모든 종교는 같은데 마치 정상이 산 정상이 있는데 동서남북 어디서 올라가도 모든 종교는 다 정상에서 만나면 하나가 된다. 이것이 이제 다원주의거든요. 이것은 정말로 무서운 사상입니다. 산꼭대기에 올라가도 구원은 없다는 얘기예요. 구원은 뭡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게 구원인데, 바로 죄로부터 사하심받고 사망으로부터 구원받는 것, 영원한 생명을 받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참다운 구원은 뭐예요? 이제 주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죄사함을 얻고 구속을 역사를 받았고, 그분이 죽고 부활해서 생명 주는 영이 되심으로 우리 안에 생명이 되셔서 이제는 우리와 연합된 영이 되고 생명이 되신 것이죠. 이것은 놀라운 기적이죠. 작은 사람 안에 하나님이 생명 주는 영으로 오셔서 우리의 생명이 되고 실제가 되고 생명 공급이 된다는 것은 너무나 놀라운 것입니다. 12절에 보면 이기는 이는 내가 나의 하나님의 성전에 <clears throat> 기둥이 되도록 하겠다 그랬거든요. 그렇게 기둥이 된 그는 결코 나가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나의 하나님의 이름, 나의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나의 하나님에게서 내려오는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사람 위에 기록할 것이다. 여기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 기둥이 나오는 것입니다. 성전 기둥. 이기는 이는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된다 그러는데, 이 자매님들 한번 묻겠습니다. 지금 성전의 기둥입니까? 아닙니까?
음소거 다 해놨죠? 예. 그러면 아까도 이게 신원하신 걸 이렇게 들어보니까 아유, 나는 틀렸어. 나는 거기에 이기는 자가 될 수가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왜 나는 약하기 때문이고 적은 능력을 가졌기 때문에 그러는데 사실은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그러면 이긴다는 것이 뭐예요? 내가 이기는 겁니까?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이기는 겁니까?
그리스도가.
네. 그러면 나는 어떤 존재가 되냐면 나는 적은 능력이 있어요. 내가 강하다 그러면 주님이 내 안에 움직이지 않습니다. 나는 할 수 없다. 그래서 이 바울처럼 뭐라고 그랬어요? 자기는 너무나 약하기 때문에 내가 약할 그때 주님의 그 부활 능력이 내 안에서 활동하신다는 거 아닙니까? 내가 약할 그때. 그러니까 우리가 시온이 되고 이기는 이가 되고 성전 안에 기둥이 된다는 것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나는 할 수 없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가운데 아, 나는 이기는 자가 될 수 없다 그렇게 얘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이기는 게 아니고 나는 능력도 없고 형편없어요. 나는 작은 자예요. 그렇지만 내가 이기는 자로서 성전의 기둥이 될 수 있는 것은 누가 하시는 거예요? 부활하신 그리스도, 승리하신 그리스도. 요한복음 16장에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탄을 박살내시고 머리를 박살내시고 음부의 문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놀라운 능력을 가신 분이 우리 안에서 또 한 번 승리하시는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또 한 번 승리하시는 것이죠.
아멘.
그럼 내가 이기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기는 이는 내가, 12절입니다. 이기는 이는 내가 나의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도록 하겠다고 그랬어요. 그건 뭐예요? 본인이 한다는 거예요? 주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주님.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분명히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예.
아멘.
그는 결코 나가지 못할 것이다. 일단 성전의 기둥이 되면 나갈 수가 없어요.
아멘.
기둥 같은 형제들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갈라디아 2장 9절에 보면 야고보와 베드로와 요한을 가리켜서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 같은 형제들이라는 말을 썼어요. 그 기둥이라는 건 뭐예요? 사람이에요, 사람. 진리로 삼위일 하나님으로 조성된 사람이 기둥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회복 안에서, 회복된 교회 안에서 기둥이 되려면, 이기는 자가 되려면 그리스도로 하여금 내 안에서 계속 역사하시고 실제 영으로 역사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순종하고 생명이 자라서 어떻게 돼요? 매일매일 이기는 삶을 살을 때 그때 이제 나는 성전의 기둥이 되고, 기둥이 한번 되면 나가라고 해도 못 나갑니다. 자, 묻겠습니다.
아, 네.
자매님들은 성전 안에, 교회 안에 기둥입니까? 아닙니까? <laughs> 그러면 기둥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에요.
자라야 돼요. 주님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시는 그 능력, 그 말씀, 레마로 말미암아 내 안에서 더 말씀이 증가되고 영의 인도함을 받아야 돼요. 그 전에 영의 인도함을 받기 전에 뭐예요? 십자가로 우리 타고난 기질을 처리해야 돼요. 우리가 매일 듣는 얘기지만 이런 자아와 육체가 처리받지 않으면 건축될 수가 없어요. 다른 지체들과 건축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한다고요? 다른 지체가 건축하려면 반드시 자아와 육체가 처리받아야 됩니다.
아,
네. 그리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하여금 나를 통해서 이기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열어드리고 주님에 대해서 주님으로 하여금 내 안에서 인도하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갈라디아 5장에 보면 뭐라 했어요? 우리가 연합된 영 안에서 살고 행하고 존재할 때 이기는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이제 우리가 회복된 교회 안에 있다 하더라도 여기서 실제로 이기는 자의 삶을 살지 않는다면 기둥이 될 수 없고, 기둥이 되려면 삼위일 하나님으로 조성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 안의 기둥이라는 말과 삼위일 하나님 안의 기둥이라는 건 같은 얘기라는 것이죠. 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 3장 12절입니다. 나의 새 이름을 그 사람 위에 기록한다는 것은 바로 내가 그리스도를 새롭게 체험하고 누리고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의 생명이 자랄 때 어떻게 돼요? 새 이름이 내 안에 새겨진 거예요. 새 이름이.
네.
네. 그럼 우리가 어떤 것이 나에게 기록된다는 얘기는 주관적인 거죠. 그러한 믿음 안에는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얘기할 때 객관적으로 하나님의 경륜이 이제 주관적으로 내 안에서 믿음 안에는 하나님의 경륜이 되는 것이죠. 자, 위트니스 형제님은 말년에 고봉의 진리를 얘기하시는데 1994년에 그 핵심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하나님의 경륜이고 두 번째는 뭐예요? 새 예루살렘이에요. 자, 하나님의 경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이 사람 되시면 사람으로 하여금 신격에서는 아니지만 생명과 본성과 조성과 외양과 표현과 기능에 있어서 하나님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렇게 하나님의 경륜이 이루어져야만 그런 상태에 이루어진 사람이 바로 이기는 자고, 이 땅에서 회복 안에 있는 교회 안에서 이기는 자의 삶을 사는 사람이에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한 목적이 뭐예요? 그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표현하고 사탄을 다스리도록 한 거잖아요. 근데 아담이 실패했잖아요. 근데 마지막 아담, 둘째 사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성공했잖아요. 사탄을 끝냈잖아요. 그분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표현했고 철저하게 사탄을 다스렸잖아요. 끝냈잖아요. 그 세상을 이기고 사탄을 이기고 모든 것을 이기신 그리스도가 생명 주는 과정을 거쳐서 영이 되셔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 안에서 또 계속 우리를 이기도록 돕고 있는 것 아닙니까?
아멘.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의 경륜의 완성이 새 예루살렘 아닙니까?
아멘.
새 예루살렘은 뭐예요? 물질적인 성이 아니에요. 새 예루살렘은 하나의 인격입니다. 그래서 여기 며칠자에 나오냐면 8조 5일자에 보면 이리 오십시오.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신부 어린 양의 아내 인격이죠. 물질적인 성이 아니죠. 내가 영 안에 있는데 천사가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서 하늘에서 하나님에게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나에게 보여주었다. 자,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물질적인 성입니까? 아닙니까? 인격입니다. 신부입니다. 그리스도의 아내입니다. 근데 오늘날 기독교는 새 예루살렘을 거의 많은 사람들이 물질적인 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 예루살렘 정금길을 걸으며 뭐 진주문에 들어가서 또 벽옥으로 된 벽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천국으로 보고 있어요. 천국. 죽으면 천국에 가서 이제 새 예루살렘 들어간다는 거죠. 이것은 완전히 종교적인 겁니다. 아닙니다. 새 예루살렘은 물질적인 성이 아니고 뭐예요? 인격입니다. 인격. 자매님들, 오늘날 주의 회복 안에서 이거 한 가지만 알아도 정말 우리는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아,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저도 회복 안에 안 있다면 여전히 새 예루살렘을 물질적인 성으로 알고 있었을 거예요. 지금도 인터넷 치면 내가 본 천국 펄시콜레 영국 목사인데 그 지은 책이 있는데 내가 본 천국, 이제 거기서도 뭐예요? 새 예루살렘을 물질적인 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도 유튜브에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 새 예루살렘 쳐서 들어가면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많이 설교하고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다 물질적인 성으로 설교하고 있습니다. 새 예루살렘이 물질적인 성입니까? 인격입니까? 인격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21장 9절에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보여드리겠다 그러고, 그 다음에 이어서 보면 하늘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단장한 신부처럼 새 예루살렘이 내려온다고 그랬어요. 땅으로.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경륜. 오늘 하나님의 경륜 잘 모릅니다. 본래 사람은 하나님의 종류대로 신류로 창조됐었어요. 이게 타락해서 인류가 됐거든요. 예수님이 오셔서 이 인류, 타락한 인류를 다시 하나님의 종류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경륜이에요. 타락한 사람을 하나님이 사람 되시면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 되게 한다. 그 하나님 되게 하려면 뭐예요? 신격에서는 아니지만 생명과 본성과 조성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 똑같이 되게 하는 게 바로 하나님의 종류로 다시 끌어올리는 게 바로 하나님의 경륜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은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 하는데 바로 하늘에 속한 부분에서 천년왕국에는 땅에 속한 부분이 있고 하늘에 속한 부분이 있거든요. 하늘에 속한 부분들은 주님이 오셔서 변형된 이기는 이들, 변형된 이기는 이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1000년 동안 이 천년왕국에서 왕노릇 하는데 그 사람도 어떤 사람들입니까? 시간과 공간 밖으로 나간 사람들이에요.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에요. 천년왕국의 하늘에 속한 부분이에요. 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이 이제 방 안에 숨어 있었는데 나타나신 거예요. 문 안 열고 깜짝 놀랐죠. 문 닫혔는데도 나타났다가 또 사라지고 그래요. 그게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영적인 존재예요. 영신령한 몸이에요. 우리도 부활하면 그리스도와 부활하실 때 신령한 몸으로 이제 나타나신 것처럼 그러한 사람으로 되는 거예요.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안 받는 거예요. 지금은 어떻게 돼요? 아프고 또 이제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고 누가 뭐라 그러면 툭 이렇게, 특히 자매님들은 감정적인 면이 많잖아요. 이렇게 조금 자기하고 조금 이렇게 틀리면 토라지고 그러잖아요. 예. 그게 뭐예요? 아직은 변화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직은 기둥이 안 됐다는 거예요. 기둥이 되면요, 거기 흰돌이 나오거든요. 흰돌은 변화된 돌을 얘기해요. 우리 흙으로 만들어졌고 이제 리빙 스톤이 됐고 이제 보석이 되는 이야기잖아요. 교회 생활이. 그래서 이 흰돌, 보석이 변화된 돌이 기둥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제 이기는 자로서의 매일매일 생활을 통해서 현재의 우리의 그 삶이 나중에 보상으로 연결되는 것이, 이것이 하나의 원칙입니다. 현재 우리 상태가 나중에 그것이 보상하고 연결되는 것이 하나의 원칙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제목에 있는 것처럼 하나 신성한 경륜을 완결하고 새 예루살렘이 되기 위해서 회복된 교회 안에서 이기는 생활을 함이라는 요인, 이것이 우리 모두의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